トースト機がありますので入れて、これ終わり？
うん、終わり終わり。
あ、すごい簡単。
いいね。
ちょっとコーヒーも入れてほしい。
コーヒー私が入れてあげる。
うん。いいね。私座ってるだけで。
マジ食べる専門指示して。
口動かして食べる専門。ワンオンニの特攻が。
あの、普通のあったかいのでいい？
アイスがいいな。
カペラテアイスがいい？
アイスカフェラテ。
じゃあ내가 할까? 이 정도는 또 해줘야지.
예.
아, 예, 아니, 아니, 아니.
これがいいの？
야, 와상 전문가 아니었어?
아니,
전문가지. 저, 쟤 똑같은 거 집에 있어.
그니까 똑같은 그니까 왜 그래?
왜, 왜 틀리냐고.
잘못 눌렀어. 잘못 눌렀어.
왜 그래?
참나.
아, 왜 그래? 잘못 눌렀다고.
まあ猿も木から落ちるって言うからね。
そう、猿じゃない。
え、てか、わーさん自分の着信音何か知ってる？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な
따란따란따란.
わざのすごい面白い感じだったよ。
잠시만. 야, 最近携帯変えたらさ、
え、あ、携帯変えたのだよね。
うん、아니.
なんか昔ふ普通にプルルーだったけどさ、今すごいよ。ダダンダダンダダンダンみた いな。
아니, 내가 이십일 썼었잖아.
うん。
이제 사 년 이상 썼으니까.
갤럭시 이십일.
응, 이제 버벅거리는 거야.
ああ。
이제 안 되겠다 싶어서.
うん。
잘 썼네, 사 년이라니.
바꿔.
난 이 년 쓰면은 거의 다 망가지더라.
그럼.
<laughs> 자주 떨어뜨려서 그런지.
에이. 그래서 이번에 새로 샀거든? 근데 처음에 なんかそういうなんか요금제 들어가야 되니까 갈랄린 요금제가 있는 거야.
うん。うん。
바꾸자마자 희사한테 전화 와가지고 なんか와상なんか전화 전화 소리 이상하다요って이상하다요 <laughs> 言ったからさ、ええと思って見たらなんか変な音に設定されてて変えたんだよ。
うん。うん。うん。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ネズミ出てこない？
え、全然出てこないよ。
다람쥐인가?
出てくるよ。
かわいそう。ポ、なんかシロフォンの音みたいなさ。
それでなんか音もなんか、ドゥー、ブルー、もう最初なって方、その後に音楽が流れる。
白。아니야. 아, 그래?
うん、そのブルーっていうのがすごいなんか、
え、그래?
실.
あのなんか漫画にも出てきそうなそういう音。
에? 진짜? 저...
え、아니 어제 전화했는데 와, 와서 그대로던데?
에? 아니야.
짜잔짠짠짠짠짠짠.
내가 그 다람쥐가 나오지?
응. 아이, 아이폰이라서 그런가 보다.
아니야. え、違うの？
知らないよ、そんなの私、ギャラクシー。
내가 전화해볼게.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꼭 전화 받을게요.
え、아닌데?
귀여운 것도 한다. 이런, 이런 거를 좋아하니까 와상 맨날 이런 걸 설정 잘하더라.
ちょっと待って、じゃあ 아이폰 はね、これだよ。ほら。
え？
やばいね。
やばく
だからさ、わーさんの
何これ。
ない？
イメージと全然違うじゃん。
아니, 갤럭시는 또 나오는데.
그런가 봐.
え、わ、わーさんみたいな。
いやいやいやいや。
<laughs> 何なのマジ。
ウケるね。
うん、全然なんか何も出てこないし。え、てかぜ、違うんだね。
え？ギャラクシーと違うんだ。
私は携帯に関しては、韓国で住むならギャラクシー使うべきだ
うん。
だよね。
っていうのが私の定説っていうか、 この、
うん。Me too や、Me too.
うん。うちの旦那も 아이폰 だけど、
これ映っていいよ。
落ちてる落ちてる。
なんか、
トゥントゥンサウルス言ってんの。
トゥントゥントゥンサウルスや。
うん。
아이고.
왜 그래?
알아.
재미없는데.
재미없어?
재미없어.
갑자기 재미없다.
누나랑 형아들 다 갔으니까 그렇지.
몰라?
케이크 이거 먹어볼래? なんか 아이폰 だけど会社をやっていく上でもギャラクシーの方がいいって言ってる。
응. 응. 예?
へえ。
そうなのなんで理由は
メモとかもすぐできるし、電話の自動録音もできるんだよ。
自動録できるよ。できないの
아이폰 できないの？
できないよ。
아이폰? ええー。
ええ。그거 봐, 그거 봐.
コバコバコバコバ。
아니, 私もね、あ 아이폰을 예전에 썼어.
うん。
한때 쓰긴 썼는데, 갤럭시로 바꾸니까, 진짜 갤러, 그 아이폰으로 다시 돌아가고 싶을 마음이 안 생겨.
그러니까 쓸 수 있는 자신이 없어.
음.
なんか違うじゃん。
어. 違う違う。まあ、いろんな面で違うし、あと一番重要なのは생활에欠かせない。삼성페이가 쉽잖아. 카드 없어도 다 할 수 있거든.
어.
심지어 나 분실했는데 카드를 분실한 상태에서 한 몇 달을 썼다니까.
응.
아, 진짜?
왜냐면 집안에 분명히 있어.
찾아야지. 아, 집안에.
근데 집안에 어디 있는지 모르겠는 거야. 왜냐면은 누가 쓴 흔적도 없고 계속 안, 안 썼어.
음. 음.
그래서 그냥 새로 바꿔야지 바꿔야지 하다가 바쁘니까
음.
응.
그냥 못, 못 바꾼 건데 그냥 분실한 상태에서.
음.
근데 여기서 결제가 되니까 없어도 되는 거야, 카드가.
되지, 그럼.
그거 좋다.
아이폰 페이 뭐 생기지 않았어?
그러니까 생겼는데 할 수 있는 거 있고 없는 거 있고 다 되는 게 아니야.
아, 한, 제한되어 있구나.
응.
この間うちが、うちの旦那がもう기름がもう少ししかなくて、もう家にも帰れないぐらいのもう기름だったわけよ。やばいやばいやばい。
キーさんと一緒。빨간불 될 때까지 기름 안 넣는 사람이야, 기상이.
어, 그래? 기산도 그래?
빨간불 들어오고 나서 한 이십 분 정도는 달릴 수 있어.
응. 아, 맞아. 그, 남편도 꼭 그런 그 얘기를 해.
아, 그러니까 그래도 한 칸, 한 칸만 남았으면 넣어야지.
맞아.
불안하잖아,
한
나도 불안해.
그지?
나도 불안해.
칸이면, 한
그러니까
저,
칸이면 회사 왔다 갔다 할 수 있겠구나. <laughs> 이건데 돌아오면서 넣어야 되나?
그거 왠지 알아? 키상이랑 나는 스토크를 꼭 챙겨 갖고 있는 사람이야.
아, 어, 맞아.
키상
<laughs>
스토크
<laughs> 스토크 없는
기사
하나도 없어.
사람.
핸드폰도 그렇잖아. 맨날 뭐 십 퍼센트, 이, 오 퍼센트 뭐 그래.
그러니까 어, 나 불안해서 안 돼, 그거는.
だからストック全然ないの。シャンプーとかもほとんど、あ、
칠십 퍼센트
나 샴푸 두 개, 세 개 스토크 있어.
やばい、買わないと。
칠십 퍼센트 되면 나 충전해.
맞아.
あのね、ストックがあると、あるっていう安心感のもとにガンガン使うんだよ。
아니야. 불안한 마음이 더 싫어, 그지?
그래.
아니, 이제 없어지는데 하면은 아껴 쓰잖아.
아니야?
아니야, 똑같아. 생활, 샘필 뿐인데.
だから 주유를 꼭 해야 되는 상황이었다는 거지.
써.
이제, 이제
어.
맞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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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렸어, 달렸어.
빨간불 되고 나서 몇 분 달렸다 이거지.
이제 진짜 안 되겠다 해서 회사에 도착했는데 카드가 없는 거지.
카드를 안 갖고 왔어?
안 갖고 왔어.
응.
지갑,
카드 차에 하나 넣고 있어야지. 나 주유소 카드 하나.
하여간 안 넣고, 아니 갖고 안 갖고 왔다잖아.
그래? 그래서 카드가 없는 거야. 그 결제도 안 되고.
어.
아, 어, 어, 어쩌지 어쩌지 하다가 뭐 다른 사람, 아, 저기요, 그 삼만 원 입금해드릴 테니까 그 카드를 좀 빌려달라고 그렇게 얘기- 얘기를 한 거지.
에, 아이시구나?
근데 어떻게 하, 갈 수가 없으니까.
어, 그러네.
근데 다 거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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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절.
어떡해? 헐.
나 같아도 거절하겠다.
그래, 나도 거절 무섭잖아.
어, 어, 나 <laughs>
<laughs> 무섭잖아.
그러니까 계좌번호 알려줘야 되는 거잖아, 내 거 계좌번호를.
어,
현금 받고, 현금 받고 내 카드로
그래, 그렇지.
그렇지.
긁어달라 이거잖아.
그렇지.
그렇지. 근데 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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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되니까 그 직원이 와서 해줬는데
아, 직원이 원래 있었어? 그럼 직원한테 먼저 얘기하지.
지금 나한테 처음
직원한테 먼저 얘기를 했어.
응.
근데 안 된다고 한 거야.
직원이?
왜?
응.
아, 너무하네.
너무하네.
응.
그러니까.
그, 그래서 그 사람이 계속 보고 있잖아. 아, 또 거절당했다. 아, 또 거절당했다. 또 거절당했다.
불, 아, 불쌍하다. 어떡해. 내가 도와줬어야 되는데.
그래서 그 사람이 아, 자기가 해주겠다. 이렇게 해서 자기 카드를 긁어주고 어, 아, 지금
결국은 직원이 해준 거네.
처음부터 해주지.
해줬어. 그래서 삼만 원 넣고 집으로 <laughs> 온 건데
거봐, 거봐. 카,
그러니까.
안 된다고.
카드가 없어도 만사 오케이야. 나 같은 덜렁대는 사람들은.
에? 잠깐만.
어?
주소는 이거 갤럭시 페이 돼?
돼.
아, 삼성페이 돼?
삼성페이 돼. 응, 되지.
아, 그래?
당연히 되지.
아, 안 해봤어. 나 카드만 넣어봤어.
카드 안 갖고 다닌다니까, 내가.
야, 그러니까 카드 내 차에 하나 좀 놓고 있어.
대단하다.
주유소 전용 카드를.
그래, 있어야겠다.
그래. 나 그렇게 한다니까 맨날.
나 신용카드 하나니까.
에? 응.
너도 화나요.
나 하나인데.
뭔데?
이러이러 혜택이 있어?
있지?
내가 그만큼 써야 되잖아.
아니, 시, 외국인데 신용카드 만들 수 있어?
응.
어, 직장 다니면 할 수 있어.
나 롯데카드, 우리카드, 국민카드, 현대카드,
어. 아, 나 없어.
뭔 그렇게 많이 있어.
삼성카드 <laughs> 다 있는데.
나 내 자매 카드밖에 없어.
결제일 올 때마다 뭐 더러더러 <laughs> 겁나겠네.
아, 근데 쓰, 아니, 쓰는 거는 정해져 있으니까 나머지 잘 안 쓰는 거지.
아, 그래?
어, 근데 왜 그렇게 신용카드를 많이 만들었대?
누가 그 회사에 뭐 만들어주세요 해서 그래서 우리 사장님이 만들어라 해서 아, 네 해서 만들었지.
응?
<laughs>
뭐야?
음.
피, 어, 그러니까,
혜택이 요, 여기 카드면은
아,
어, 어,
혜택이 있고
아, 아,
그러니까,
뭐 할인이 있고 뭐 이런
아.
어, 의외로
거야.
있잖아.
필요할 때도 있어.
응. 뽑기 하고 왔어.
아니 여기는 왜 이렇게 다 뽑았어요.
이거 뭐야? 어, 예쁘다.
보니까 안 발라고.
뭐야, 뭐야.
엄마, 나 참외 뽑았어.
와. 아, 자매. 와, 뭐야.
뚜니.
다들 자기랑 닮은 거를 뽑아왔네.
<laughs> 이거는,
레인저.
얘들아,
보니까 안 발라.
이거는 뭐야?
이거 그거잖아.
리릴리 라릴라.
리리라리라 그러리라 그러.
티셔츠 있던 애잖아 여기.
그러니까 이거 이건 뭐야?
어, 얘도 뽑았어요.
자동차 뽑았어? 대박.
세 개 뽑았어요.
와상가行きたいと言ってたアート 전시장에 왔습니다. 주차장도 이렇게 넓어요. 子供たちきゅうにんとうちら大人さんにんで来ましたよ。ケ君 재밌겠지?
네.
<laughs> 재밌겠어요?
롤러존? 참기름 롤러존도 있어. 오픈. 오랜만에 미술관 같은 미술관에 왔어.
그러니까 좋다.
時間の時に문이 열린대.
뭐야 이거? 아, 너무 신기한데? 예?
어떻게 돼 있는 거야? 안에 통이 있는 거야. 거기서 위에 올라갔다가 바깥쪽으로 내려오는 거겠지.
진짜로? 진짜? 그런 거야? 예술적이다.
예술적인 눈을 떠라 얘들아.
가자.
<laughs>
이렇게 올라가는.
여기가 카페구나. 그치, 기장?
어, 여기가 카페.
카페. 아, 신난다, 신난다.
아, 여기가 두 시까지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누나랑 손잡.
네. 아, 여기는 언제든지 들어갈 수 있어요?
응.
그러면?
우와. 야, 니모가 있어.
진짜 같아.
응. 인사하는 것 같아.
뭐야, 길이.
와, 뭐야?
이런 데 길이.
와, 신기한데? 자, 여기에 들어갑니다. 여기는 시간이 정해져 있으니까 감, 들어갑니다. 뭐야, 뭐야, 뭐야? 와! 아, これ自分が그린 거, 그린 게 나오는구나.
本当だ、自分で書いたのが出てくる。
아, 그려봐, 그려봐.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냥 가져와.
아이고, 잘한다. 케이크. 아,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저기 있네. みんな探してます。自分の。あー、出てきた、出てきた。おー。それぞれの個性が詰まった絵ですね。
次はムンクの叫びに行きます。
Let's go. ムンクの叫び。
<laughs>
叫んできます。
はい。
<laughs>
叫んできます。叫ばんといて。
ムンクって書いてある。
どこ？本当だ。ムンク。
어, 뭐야?
うわ。
すごいよ。わあ、なんかすごい。こんな感じ。
ね。
イさんどうでした？ムンク。
あ、ムンクってなんかほら、ムンクの絶叫しか覚えて知らなかったけどさ、ちょっとムンクに対する映画でもあったら見ようかなと思った。
うんうんうん。ああ、確かに。
うん、なんかムンクの一生涯、ちょっとちょっと気になるなと思った。
うん、ちょっと気になったよね。
で、うちらが最初から見れなかったじゃん。
うんとね。아, 그니까.
多分、おろすってことそのムンクのね、生涯について言ったんだと思うけどね、途中ぐらいから入ったからさ、もう一回저기를 줄 쓸 시간도 없고, なんか映画でちゃんと詳しく見たいなっていう。
응, 응. 그니까. 응, うん。あると思うよ。
うん、あれはちょっと説明式だからさ、もっとのめり込んで見れるた めには。
ね。うんうん。그니까, 그니까. 오, 예쁘다. 완전 예쁜데? 와. 아, 엄청 넓어요. 와, 예뻐. 뭉크 어땠어?
뭉크 처음부터 다시 보고 싶은데 나 중간에 들어갔잖아.
음, 確かに。そういうの興味ある？
興味はあるんだけど、なんかそこまで詳しく知らないから、もっと知りたいんだけど詳しく知れないみたいな。
うん。うん。
わかる？
わかる。
ちょっとね、子供向けではなかった。
うん。
最後のあの、最後のあの、でもやっぱ芸術家はなんか精神異常者が多いんだよ。
無双無双って言ってたムンクがさ、やっぱ。うん。え、でもじゃないとあんなにやっぱ描けないんじゃない？
そうだよね。
ずーっと絵ばっかり描いてるわけじゃん。어떤 사람은 아니지.
それがやっぱ芸術家ですよ。
ね。
それだけのね、能力と。
で、なんかエーアイがさ、すごい発展してるからさ、今後なんかあんまなんか画家とかいなくなりそうなんだよね。
うん。まあ確かに。
全部描いてくれるじゃん。
だって歌詞とかもさ、歌手のさ、なんか全部エーアイが書いてくれるじゃん。
だから。
なくなる職業の上にあるって聞くよね。キザも가야 돼?
가져와. 어, 나 먼저 갈게. 내 차 뭐 놓고 온 거 없지?
없어?
내 마음. <laughs> 내 마음 놓고 왔어.
이야.
즉답으로 그런 말이 나오다니.
어떡해.
야, 선수다? <laughs>
내 마음 가져가지 마. <laughs> 돌려줘.
뭐야.
寒いね。
寒いね。
<laughs> ハッピーアイスクリーム。
찌찌뽕. <laughs>
え、何チチポンって。
ハッピーアイスクリームっていうの？
アイス、ハッピーアイスクリームだよ。
いや、初めて聞いた、それ。
え、時代そんな違う？
え
うん。
ご、ろくねんの際にこんな。
え、それでハッピーアイスクリームって먼저 말한 사람이 아이스크림 사, 사, 사줘야 돼.
어, 그래?
응.
え그런 거 처음
뭐야.
사티원 아이스크림
들어봤어.
しかもサーティワン。
사줘.
그럼.
高いね。
え、日本語で、あ、かぶったねって言うじゃん、普通に。あ、かぶった。
아니야. 해피 아이스크림.
처음 들어봤어.
왜?
일단 사줘라.
え<laughs> いやいや、私、チチポって言ったからさ、
<laughs>
찌찌뽀는 뭐 해야 되는데?
아무것도 안 하면 되지.
그냥 찌찌뽀?
응.
다음에 또 보자, 우리.
気をつけてね。
안녕.